사람들은 말한다. 혼자 있는 사람이 되어서는 성공할 수 없다. 그러나 역사는 정반대의 사실을 보여준다. 진짜 성공한 사람들, 진짜 강한 사람들, 그리고 자기 세계를 만든 사람들 대부분은 고독 속에서 성장했다. 니체는 말했다. 위대한 정신은 고독 속에서 자란다. 대부분의 사람은 고독을 결핍이라고 생각한다. 외롭다는 뜻, 버림받았다는 뜻, 뭔가 부족하다는 신호. 그렇지만 성공하는 사람에게 고독은 부족함이 아니라 환경이고 무기고 필수 조건이다. 왜 성공하는 사람은 고독할까? 이제부터 니체의 철학을 기반으로 고독이 성공을 만드는 잔혹한 진실을 말하겠다. 첫째, 성공하는 사람은 남의 소음을 견디지 못한다. 니체는 인간의 영혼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은 나쁜 사람이나 불행이 아니라 소음이라고 했다. 그리고 그는 소음을 이렇게 정의했다. 생각 없는 자들의 말과 행동. 성공하는 사람의 뇌는 예민하다. 집중이 깨지는 순간 사고의 깊이가 무너지고 창조성이 증발한다는 걸 알고 있다. 가벼운 농담, 쓸데없는 잡담, 의미 없는 수다. 누군가의 뒷담화, 비교, 경쟁, 시기, 질투. 이 모든 소음은 그들의 에너지를 죽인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을 선택한다. 그들이 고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고독만이 정신의 고요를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고요해야 깊어지고 깊어져야 창조된다. 성공한 사람의 고독은 선택된 무기다. 둘째, 성공하는 사람은 평균의 기준을 싫어한다. 니체는 말했다. 대중의 기준에 맞추는 순간 성장의 방향은 꺾인다. 평범한 사람은 평균을 안전함이라고 생각한다. 대기업에 들어가면 안전, 모두 가는 길이면 정답, 남들이 인정하는 목표라면 성공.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다르다. 그들에게 평균은 구속이고 한계다. 평균의 기준은 그들의 욕망과 전혀 맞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은 군중 속에서 불편함을 느낀다. 왜 다들 이렇게 생각하지? 왜 아무도 의심하지 않지? 왜 여기에 머물러 있는 거지? 그 질문을 가진 사람은 군중과 어울릴 수 없다. 어울리는 순간 미끄러지고 끌려가기 때문이다. 니체는 이런 사람을 이렇게 부른다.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 고독을 택한 자. 성공하는 사람은 혼자가 편한 게 아니라 평균과 섞이면 자신이 죽기 때문에 고독을 선택한다. 셋째, 성공하는 사람은 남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의 일상은 타인의 감정에 휘둘리며 하루가 망가진다. 누군가의 짜증, 누군가의 불안, 누군가의 열등감.
누군가의 비교 심리. 대부분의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받아주는 것을 인간관계라고 착각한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다르다. 그들은 남의 감정에 끌려다니는 순간 자기 삶의 속도가 무너진다는 걸 알고 있다. 니체는 이것을 영혼을 먹는 자와 영혼을 지키는 자의 차이라고 말했다. 성공하는 사람은 타인의 불안, 스트레스, 열등감, 불만을 받아주지 않는다. 받아주는 순간 자기 에너지가 고갈되고 자기 삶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한다. 성공하는 사람은 차갑다. 배려심이 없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다. 그들은 자기 영혼의 힘을 지키기 위해 무너지지 않는 경계를 가진 사람들이다. 넷째, 성공하는 사람은 말보다 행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과만 연결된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 말로만 사는 사람, 행동으로 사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은 말 많고 시끄럽고 감정적이고 불만 많은 사람들과 길게 연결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말이 행동을 대체하는 순간 인생이 정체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고독한 시간 속에서 그들은 진짜 행동가들과 연결된다. 묵묵히 배우는 사람, 조용히 꾸준한 사람, 자기 기준으로 움직이는 사람, 감정보다 목표가 우선인 사람. 성공하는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진짜 움직임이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많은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고요하지만 진짜 움직이는 사람만 남는다. 결국 이 과정은 고독처럼 보이지만 실은 깊은 정련의 과정이다. 다섯째, 성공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고독을 안다. 고독은 두 종류가 있다. 약한 사람의 고독, 외로움, 불안, 공허. 강한 사람의 고독, 성장, 집중, 재정비. 니체는 이 차이를 이렇게 말했다. 강한 자의 고독은 산을 오르는 시간이지만 약한 자의 고독은 상처를 핥은 시간이다. 성공하는 사람의 고독은 자기 세계를 만드는 집중의 시간이다. 목표를 정하고 욕망을 명확히 하고 자신을 관찰하고 흔들리는 기준을 다잡고 원하는 인간관계를 다시 선택하고 고독 속에서 그들은 자신과 대화하고 자기 삶을 설계한다. 고독은 그들에게 외로움이 아니라 정비소다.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 위한 준비의 시간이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은 고독할수록 강해지고 강해질수록 고독을 즐긴다. 여섯째, 성공하는 사람은 고독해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성공하려 했기 때문에 고독해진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고독을 선택한 것이 아니다. 성공이 요구하는 환경이 고독일 뿐이다. 소음을 끊어야 하고 평균을 버려야 하고 독성 인간을 피해야 하고 스스로를 지켜야 하고 깊은 사고를 해야 하고 완전한 집중을 해야 한다. 이 조건을 충족하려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떠나간다. 남는 사람만 남는다. 니체는 말했다. 너의 길을 걷는 자는 홀로 걷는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너만의 세계가 있다. 고독은 약함이 아니다. 고독은 강함의 증거다. 고독을 견디는 사람만이 자기 세계를 만들고 결국 성공이라는 도달점에 이른다. 성공하는 사람의 고독은 단순한 혼자 있음이 아니다. 그것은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해 나가며 자기 정신을 지켜낸 결과로 만들어진 선택된 고독이다. 니체는 고독을 약한 자가 두려워하는 감정이 아니라 강해지기 위해 반드시 지나야 하는 터널이라고 보았다. 그는 말했다. 너의 고독을 사랑하라. 그 고독이 너를 키울 것이다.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남의 기준, 남의 감정, 남의 인생에 의존하게 되고 그 순간 성장의 속도는 끊긴다. 반면 성공하는 사람들의 고독은 그 의존 구조를 완전히 끊어내는 벽이다. 고독을 통해 그들은 남이 만든 나에서 내가 만든 나로 이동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변화가 있다. 일곱째, 인간관계의 결이 바뀐다. 군중 속에서 인간관계란 대부분 감정적 교류, 습관적 만남, 의미 없는 친분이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 정제된 인간관계는 오직 진짜 도움이 되는 사람만 남는다. 이때 성공하는 사람은 깨닫는다. 내 주변에 있던 90%의 인간관계는 단지 소음이었다. 이 자각은 잔혹하지만 해방이다. 여덟째, 욕망이 선명해진다. 고독은 사람을 비워내는 공간이 아니다. 오히려 진짜 원하는 것만 남기는 공간이다. 군중 속에서 만든 욕망은 대부분 비교 경쟁 시선 인정욕에서 나온 가짜 욕망이다. 고독 속 욕망은 다르다. 그 욕망은 조용하지만 정확하다. 니체가 말한 나를 나답게 만드는 욕망이 바로 이것이다. 아홉째, 기준이 강철처럼 단단해진다. 성공하는 사람의 고독은 자기 기준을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부의 가치로 채우는 과정이다. 그래서 그들은 흔들리지 않는다. 칭찬에도, 비난에도, 시기에도. 고독 속에서 다져진 사람은 남의 평가에 휘둘릴 이유가 없다. 이미 자기 세계를 가졌기 때문이다. 니체는 이런 사람을 자기 자신을 지배하는 자라고 불렀다. 자기 지배를 이룬 사람에게 고독은 약점이 아니라 힘이다. 그리고 그 힘은 남이 대신 가져다 줄 수 없는 가장 귀한 자산이다. 성공하는 사람은 고독해서 성공한 것이 아니다. 성공이라는 길이 고독을 통과하지 않고는 절대 갈 수 없는 구조일 뿐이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평균으로 남고 고독을 견디고 사랑한 사람은 자기 세계를 만든다. 니체의 말처럼 너를 강하게 만드는 길은 언제나 혼자다.